자, 오늘은 밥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뭘 먹을까 생각하다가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이것저것 찾아보고 밥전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며칠 전에 김밥을 싸먹고 남은 단무지가 있어서 단무지를 넣었더니 또 맛이 새롭더라고요. 양파도 다져주시고 단무지도 다져주시고 게맛살 다져주시고 햄도 다져주시고 옥수수 통조림도 넣고 다 다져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제가 이 다지는 영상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잘 다져서 한 그릇에 넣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란 3개를 깨트려 넣었고요. 그리고 소금으로 간을 해 주었는데 소금을 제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맛이 조금 짜더라고요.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소금의 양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추 좋아하시면 후추도 많이 넣으셔도 되고 싫어하시면 후추 안 넣으셔도 되고요. 또 깨소금 같은 것도 좋으시면 넣으시고 별로 생각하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 잘 비벼주세요. 이렇게 잘 비빈 후에 여기다 이제 밥을 넣어 주실 건데, 저는 또 어제 저희 가족들끼리 유부초밥이 집에 있어서 유부초밥을 만들어 먹고 남은 그 찬밥이, 양념된 찬밥이 있어서 이걸 넣었어요. 아무래도 양념된 밥을 넣어서 조금 짰나 봐요. 여러분 그냥 찬밥 넣으시면 됩니다. 찬밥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햄을 제가 빼먹어서 햄을 다시 다졌는데 스팸이나 런천미트 같은 건 미지근한 물에 잠깐 담가두시면 염분도 빠지고 기름기도 빠져서 더 좋은데 미지근한 물에 담가두었다가 제가 잠깐 까먹었어요. 그래서 다 다져서 준비해 두었는데 약간 뻑뻑한 것 같아서 계란 한 개 정도 더 풀어서 잘 섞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이제 부치기 좋은 정도의 농도가 되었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에 붙여주시면 돼요. 한 숟갈 한 숟갈 올려놓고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거 익었다 싶으면 뒤집어서 또 붙여주시고, 이게 밥전의 끝이에요. 이렇게 밥전 만들어 두시면 드시면 간식으로도 좋고 아니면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어디 도시락 싸가셔도 좋고 되게 간편한 그런 음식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집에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굉장히 쉽고 맛있는 음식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고 집에 있는 어떤 재료를 넣어도 되고요. 꼭 제가 소개해드린 재료를 안 넣어도 되고요. 다 붙여서 케첩을 찍어 드시건 간장을 찍어 드시건 마음껏 찍어 드셔도 참 맛있습니다. 오늘 한번 시도해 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